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음악교과서 36쪽에 파란 마음 하얀 마음이라는 노래에 대해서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란 마음 하얀 마음 먼저 선생님이 간단하게 곡에 대해서 설명을 해 줄게요. 자, 우리 항상 악보를 보면 이렇게 5개의 줄이 있어요. 이 줄을 우리는 5선, 5개의 선, 5선이라고 하고, 이 5선지에다가 음표를 통해서 박자, 리듬, 멜로디를 달리해서 우리가 음을 표현을 하는데, 자, 이렇게 생긴 자리표 뭐라고 한다고 했죠? 높은 음 자리표. 높은 음 자리표가 있고, 자, 그 다음에 보면 이렇게 생긴 표시가 있는데, 자, 이 표시가 붙어 있으면 원래 음에서 반음을 내려라. 반음 내림표 또는 영어로 플랫이라고 해요. 자, 예를 들어서 파음인데 얘보다 반음을 내리면 이렇게 되고, 솔에서 반음을 내리면 이렇게 반음을 내리라는 표시입니다. 이게 있을 때 첫 으뜸음은 이 자리부터 한 칸, 두 칸, 셋, 넷. 자, 무슨 음이죠? 계 이름으로 읽었을 때 파. 그런데 파는 계 이름이고 음 이름으로 하면 바가 됩니다. 바. 그래서 얘는 으뜸음이 파이기 때문에 무슨 장조의 노래이냐면 바 장조의 노래예요. 박자를 보면 4분의 3박자. 다시 말해서 4분음표가 한마디에 3번 나온다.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알려줬는데 강, 약, 약, 강, 약, 약 이런 셈여림 느낌을 살려서 노래를 부르면 돼요. 한 박자, 두 박자, 세 박자 이렇게. 자, 그러면 4분음표가 이렇게 3개 있어도 되고 강, 약, 약 또는 여기에서 선생님 바꿔볼까요? 이렇게 따다다다 4분음표, 8분음표 2개, 4분음표 하나가 있어도 4분의 3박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노래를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 교과서 36쪽. <clears throat> 먼저 노래 부르기 전에 리듬 따라서 읽기를 해야 되는데 선생님이 두 마디 먼저 선창하고 먼저 하고 여러분이 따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리듬만으로 읽을게요. 우리들 마음에 빛이 있다면 여름엔 여름엔 파랄 거여요. 산도들도 나무도 파란 잎으로 파랗게 파랗게 덮인 속에서 파란 하늘 보고 자라니까요. 자, 리듬으로 따라 읽어봤는데 샘녀리 쿵짝짝 쿵짝짝 이 느낌을 살려서 여러분이 노래를 부르면 되겠습니다. 자, 두 마디씩 이번에는 멜로디에 맞춰서 선생님이 노래 먼저 두 마디 부르고 바로 여러분이 따라 부르고 두 마디씩 불러보겠습니다. 우리들 마음에 빛이 있다면 여름엔 여름엔 바랄 거여요.
산도들도 나무도 파란 잎으로 파랗게 파랗게 덮인 속에서 파란 하늘 보고 자라니까요. 자, 이번에는 우리 2절로 한번 따라서 불러볼까요? 몇 마디씩? 두 마디씩. 우리들 마음에 빛이 있다면 겨울에 겨울엔 하얄 거여요. 산도들도 지붕도 하얀 눈으로 하얗게 하얗게 덮인 속에서 깨끗한 마음으로 자라니까요. 자, 이 노래는 주로 5월에 많이 불리우는 노래라서 선생님이 순서를 좀 바꿔서 이 노래 먼저 알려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파란 마음, 하얀 마음 노래를 처음부터 선생님 반주에 맞춰서 끝까지 1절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 마음에 빛이 있다면 여름엔 여름엔 바랄 거여요. 산도들도 나무도 파란 잎으로 파랗게 파랗게 덮인 속에서 파란 하늘 보고 자라니까요. 2절 할게요. 2절. 우리들 마음에 빛이 있다면 겨울엔 겨울에 하얗고요. 산도들도 지붕도 하얀 눈으로 하얗게 하얗게 덮인 속에서 깨끗한 마음으로 자라니까요. 자, 시간이 되는 친구들은 다시 돌려보기로 해서 1절, 2절, 두 번씩 더 불러볼 수 있겠죠? 오늘도 열심히 공부한 우리 삼성초 4학년 친구들 칭찬하고요. 또 열심히 공부하기 선생님이랑 약속. 안녕.